안녕하세요, Bbadomi 입니다. 오늘은 드론 원투낚시 채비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. 먼저 원줄은 합사가 필요합니다. 저는 삼백 미터 쓰고 있다가 지금은 오백 미터를 감아놨는데요. 긴 거리에서도 입질을 받으려면은 무조건 합사 원줄을 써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목줄로는 나일론으로 지금 육십 파운드 영 점 칠 밀리미터 짜리를 쓰고 있는데요. 최대한 두꺼운 거 쓰는 게 이 가지채비 만들 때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바늘이 있어야 되고요. 바늘은 종류별로 있는데, 어, 저는 일단 큰 거 쓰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큰 물고기 잡으려고 드론 낚시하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싱커로는 이렇게 갈고리 타입이 있어요. 이런 형태를 써야지 좋은데 이게 모래에 이 정도 파묻혀 가지고 고정이 엄청 잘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세게 당기면은 자동으로 이게 이렇게 풀어져요. 이러면은 또 이렇게 릴링 할 때는 잘 됩니다. 그리고 다시 회수했을 때는 이렇게 고정시켜줘서 사용하면 됩니다. 이 싱커는 뉴질랜드에는 많이 사용하는데 한국에서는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. 알리익스프레스에 팔기는 하는데 오히려 뉴질랜드보다 비싸요. 그래도 이런 싱커 쓰면은 정말 해변 모래사장에서 고정 잘 되고 드론 낚시에 유용합니다. 그리고 이제 도래가 있어야 되겠죠. 원래는 스냅 도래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 스냅 도래가 다 떨어져 가지고 저는 이 핀 도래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일 싼 거 사서 이용하고 있습니다. 먼저 가지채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지채비를 만들 때 바늘을 다섯 개 이상 달 거기 때문에 가지를 다섯 개 이상 만들어야 되겠죠. 그리고 이 바늘과 바늘 사이에 간격이 충분해야 이 비행 중이거나 나중에 캐스팅했을 때 바늘이 꼬이지 않습니다. 일단은 한 두 뼘 정도, 손 두 뼘 정도 위치에서부터 처음 가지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. 사실 저도 이 낚시 채비 정말 못 만들었는데 계속 인터넷 보고 따라하다 보니까 이제 만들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지금 이 끝에서 한 뼘, 두 뼘 정도 되는 위치에 첫 번째 가지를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 정도 띄는 이유는 여기에 이제 도래를 달아야 되는데 길이가 너무 짧으면은 도래 달기 힘들어서 두 뼘 정도 뺐습니다. 그 다음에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반으로 하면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서 꼬아줍니다.
돌렸다가 그리고 끝까지 풀었다가 다시 꼬아주면은 이 끝부분까지 꼬임을 줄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많이 꼬아줍니다. 저도 유튜브 보고서 따라했는데 어, 완전 초보를 위해서 정말 좀 천천히 설명하진 않더라고요. 왜냐면은 이 정도는 알겠지, 이 정도는 아는 사람이 낚시를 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줄 묶는 거 하나도 몰라가지고 엄청 고생했었거든요. 일단은 최대한 열심히 이렇게 꼬아줍니다. 그리고 이 꼬아줄 때 이 목줄이 두꺼워야 잘 꼬이더라고요. 처음에 제가 몰라가지고 나일론 목줄 되게 얇은 걸로 했더니 아무리 해도 안 꼬였는데 지금 영 점 칠 밀리미터로 하니까 조금 더 잘 꼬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일 끝부분에 바늘을 달기 때문에 최대한 끝까지 풀었다가 다시 꼬아서 가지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. 길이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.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를 잡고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세 번 넣어줍니다. 이건 그냥 단순하게 묶는 거죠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세 번 했으면은 이렇게 세게 당겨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감아줍니다. 다시 볼게요. 이렇게 한번 감아줍니다. 그 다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이렇게 감고 가운데에다가 이 방금 만든 가지를 넣어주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. 여기서 넣어줄 때 중요한 게 이 묶었던 끝부분까지 딱 맞춰 넣어줘야 돼요. 제가 처음에 이거 몰라가지고 이거를 너무 넣거나 덜 넣거나 했더니 모양이 이상하더라고요. 끝에 넣고 이렇게 당겨줍니다. 꼭 끝까지 들어간 거를 확인합니다. 이렇게 살살 당겨주면은 이렇게 가지채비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드론 낚시는 최소 바늘을 다섯 개 이상 사용하는데요. 지금 하나 만들었으니까 네 개를 더 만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게 한 뼘, 두 뼘, 대충 세 뼘 이상 띄면 되는데요. 세 뼘. 이 정도 띄고 여기서 세로 삼십 센티미터 잡아서 가지를 만들어 줘야 나중에 줄이 꼬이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쪽에서도 이렇게 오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오는데요. 거기다가 각각 바늘 길이가 추가되고 미끼 길이까지 추가되면은 최소한 손으로 세 뼘 정도 띄는 게 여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줄 길이는 길어도 상관없는 게 지금 드론이 캐스팅을 하기 때문에 줄이 아무리 길어도 상관없어요. 그냥 여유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세 뼘 띈 상태에서 여기다가 또 가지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꼬아줍니다. 그리고 제가 처음에 드론 낚시할 때는 이 가지채비도 잘 못 만들어서 되게 고기를 못 잡고 입질도 못 받았는데 이 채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풀었다가 꼬았다가 이렇게 안 되지? 어쨌든 이렇게 해서 최대한 꼬아줍니다. 그리고 채비 만들 때 다른 도구를 안 쓰고 순수하게 이 목줄만 이용하는데요. 이 드론이 사실 상당한 무게까지 들 수 있어서 크게 상관은 없는데 제가 다른 채비로 만드는 거를 모르기도 하고 다른 채비 만들 재료가 없습니다. 이렇게 풀었다 꼬았다 하면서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에다가 한 번, 두 번, 세 번.
이렇게 만들고 여기서 또 다시 이렇게 감은 다음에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이렇게 교차시켜주고 가운데에다가 방금 만든 이 가지를 하나 통과시킵니다. 그리고 이 끝까지 들어간 걸 확인하고 다시 이렇게 당겨줍니다. 그러면은 두 번째 가지가 생겼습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개를 더 만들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전에 바늘 다는 것도 한번 보이겠습니다. 이렇게 바늘 귀 있는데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빼줍니다. 그리고 당기면은 이렇게 바늘이 연결됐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바늘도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서 이렇게 바늘을 달아줍니다. 지금은 이 만드는 거를 설명하려고 바늘을 먼저 달고 있는데요. 일단은 채비 완성될 때까지 다섯 개 이상 만들 때까지 가지를 다 만든 다음에 나중에 한꺼번에 바늘 다는 게 유리합니다. 이렇게 해서 가지채비 만드는 것을 설명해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쪽에는 이 도래를 달면 되고 다른 쪽에도 이 도래를 달고 스냅 도래면 좋은데 어쨌든 이 핀도래도 가능은 합니다. 핀도래에다가 이 싱커를 체결해 줍니다. 그리고 드론에는 이 싱커 끝부분을 연결시켜 줄 겁니다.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게 이 싱커에 연결되는 이 목줄이랑 최소 거리를 일 미터 이상 띈 다음에 가지를 달아야 좋아요. 왜냐하면은 드론 원투는 최소 이백 미터 이상 원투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경사가 되게 낮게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원투가 이 정도로 되어 있어서 한 이 정도 길이 되면은 미끼가 물리는 게 아니라 각도가 완전 이렇게 누워있기 때문에 최대한 길이를 여유있게 주는 게 입질 받기에 유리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삼백 미터, 오백 미터 이상 캐스팅을 하면은 거리를 더 주는 게 좋습니다.
이렇게 해서 드론 낚시에 이용하는 가지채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최근에 합사 천 미터를 샀어요. 천 미터 캐스팅하면 뭐가 잡힐지 궁금해서 샀는데 천 미터 감기는 릴이 없더라고요. 일단은 이 오백 미터 산 걸 이용해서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. 앞으로도 드론 낚시를 일 년 이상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